어, 여러분, 근데 그거 아세요? 지금 구독자가 백 명이 아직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구독하면 두 자릿수 구독자가 될 수 있거든요. 다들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고행입니다. 오늘은 도롱이 연못이라는 곳에 왔고, 여기는 강원도 정선입니다. 그래서 하이원 리조트 있는 위쪽으로 해가지고 앞에 주차를 하고 지금 걸어갈 예정입니다. 한 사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고요. 지금 여기는 가을도 다 끝난 것 같아요. 단풍도 다 낙엽도 엄청 떨어져 있고, 사람들도 오늘 또 꽤 추워가지고 사람들도 많이 안 온 것 같은데, 가서 한번 텐트 백패킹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Let's go! 도롱이연못. 네, 지금 처음 시작길은 돌길이고, 확실히 이쪽은 단풍도 다 지고 낙엽도 다 떨어져서 그런지 가지가 좀 앙상하니 볼품이 없다 그래야 되나? 조금 외로운 느낌입니다. 근데 걸은 지 일 분 됐는데 <laughs> 벌써 숨 차면 안 되는데. 에휴, 지금 오늘 같이 가는 일행들 앞에 있거든요. 안녕! <laughs> 네, 방금 거기 쉼터에 물이 나오는 데가 있는데 약수물은 아니고 음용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그쪽으로 지나쳐서 계속 올라오면 됩니다. 이쪽은 또 자작나무가 많아가지고 올라오시는 길이 겨울인데 아까 좀 제가 좀 외롭고 휑하다고 했는데 자작나무가 이렇게 쭈르륵 있는 거 보니까 또 새삼 그것도 멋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clears throat> 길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좀 에스유브이 뭐 이륜도 될 것 같은데 사륜이면 더 안전할 것 같고, 거의 박지 근처까지 차를 끌고 올라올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이쪽 하이원팰리스호텔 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고고 행. 네, 바로 그 이정표 따라서 올라오시면 또 하이원팰리스호텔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 유일하게 화장실이 있는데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도롱이연못 도착! 네, 지금 이제 도롱이 연못에 도착했고, 여기는 천구백칠십 년대 탄광 갱도가 지반 침하로 인해 생긴 생태 연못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살던 광부의 아내들이 연못에 살고 있던 도롱뇽에게 그 남편의 출퇴근을 무사 기원했던 것을 유래해서 도롱이 연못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도롱뇽이 살았고 그 도롱뇽을 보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믿었다고 하네요. 그러면 이제 좀 자리를 잡고 텐트를 치러 가보겠습니다.
It's all in our hands, this life of time that's given to us all. It gathers round each night, each morn. We watch it pass and grow. It is all in our hands, it is all in our hands. With every field and rising sea, can hear the Sounds of all, and with every change we'll always be where hope's not lost but found. It is all in our hands, it is all in our hands. It is all in our hands, it is all in our hands. And we know the change, the change will surely come. Maybe one more trip around the sun.
네, 지금 텐트를 쳤고 이번에는 옵티마돔 스타로스 옵티마돔 가져왔는데 이렇게 지금 침낭이랑 다 준비되어 있고, 오늘 또 같이 온 형님 중에 생일이 있어가지고 또 저희가 이렇게 생일, 생일 케이크도 준비했습니다. <laughs> 귀엽죠? 이제 좀 밖에 나가서 텐트 친 것도 한번 보고 그리고 점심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짠! 스타로스 옵티마돔 라임색. 요거를 색깔별로 좀 모아볼 생각입니다, 지금. 하고 이게 지금 요렇게. 네, 오늘 박지가 도롱이 연못인데 이 반대편에 또 아롱이 연못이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반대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또 아롱이 연못도 있고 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연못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가 아롱이 연못인데 좀 <laughs> 너무, 너무 작네요. 네, 아롱이 연못 풀샷입니다. 그래도 네, 지금 도롱이 연못 다들 조금 점심 먹고 좀 잔잔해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조금 자고 일어나서 또 저녁을 먹을 예정입니다. 지금 십일월 초, 십일월 둘째 주인데 너무 추워요. 극동계 때는 생각보다 많이 준비해가지고 백패킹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 이제 저녁 먹고 자려고 합니다. 저녁 먹는 영상을 여기 별 찍느라고 못 찍어가지고 그래서 간단히 술 좀 마시고 그리고 들어와서 지금 자려고 합니다. 이제 앞으로 술 끊어야 될 것 같아요. 하, 올 때마다 술을 좀 많이 마시니까 저도 뭔가 이 풍경도 더 즐기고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오늘 자고 내일 봬요. 와, 생각보다 너무 추운데요. 잘 자요. 안녕. 어. 아, 지금 일어났는데 텐트에 서리가 다 껴가지고 지금 여기도 아, 장난 아닌데요.
뭐야? 아, 그래도 <clears throat> 그래도 따뜻하게 잤어요. 이제 일어났고 지금 여섯 시 반인데 일곱 시 반까지 다 정리해가지고 내려갈 예정이고, 그 근처에 태백산이 있다 그래서 태백산도 올라갔다가 집으로 복귀할 예정입니다. 그럼 후딱 텐트 정리를 하겠습니다. 와, 여기다 내놓고 잤는데 물도 얼었어요 완전히. 하하하. 네, 지금 도롱이 연못이 얼기 시작했는데 진짜 더 추워져서 여기가 다 얼면은 여 위에서 텐트를 치고 잔다고 합니다. 기회가 되면 한번 그때도 와서 얼음 위에서 자는 걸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빨리 철수해야지.
준호 오빠 침낭에 계속 들어갔나 봐.
응?
그러지 않고서야 답이 없어.
어, 없어져?
랜선이 없어졌대.
아니?
아침에 준호 오빠 놓고 갈 뻔했다.
근데 어떻게 여기
약간 준호 오빠 침낭이랑 하면서.
잘만했어? 잘만했어?
어. 하긴 하던데. 지금 영화 어떤데? 아,
음, 장갑
장갑 필수야. 이제 장갑이 저거 하나 말고 <laughs> 저거 위에 한 개 더 벙어리 같은 거 껴야 돼. 레이어드에서.
무조건 있어야겠어. 네, 지금 온도는 영하 십이 도고 지금 텐트 다 걷고 이제 하산할 예정입니다. 안녕 도롱이 연못 안녕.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하고 갑니다. 연못 안녕. 아, 오늘 도롱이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